자, 안녕하세요. 어니스트와 주식빌드업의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종목 대주산업이라는 종목인데 요즘에 뭐 이런 식의 흐름을 보이는 종목들이 적지 않은 것 같아서 한번 가져와 봤고요. 오늘 거래량 상위에 떠 있는 종목입니다. 뭐 이렇게 쭉 하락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락 흐름을 그리는 와중에 최근에 이런 종목 좀 많지 않나요? 저점 부근에서 의미 있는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어, 시세 분출을 하고 있는 그런 종목, 다시 말하면 저점 반등의 시작인가? 뭐 이런 느낌을 주는 그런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이것처럼 한 번에 이렇게 올라가기도 하고 찔끔찔끔 찔끔찔끔 올라가서 이렇게 좀 약간 될랑말랑하는 그런 느낌을 주는 종목들이 보유 종목에든 아니면 그냥 이렇게 시장에서 그날그날 관심을 끄는 종목에든 꽤 많이 보이는 거를 아마 아실 거예요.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는 이제 예전에 어니스트님 얘기가 기억이 나는 거죠. 저점에서 이렇게 고개를 드는 이런 상황일 때 공격적으로 한번 좀 해볼 수 있겠다, 그런 얘기도 들었고 하니 지금이 그때인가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이런 상황에 계신 분들께 얘기를 해드리고 팁을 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자, 일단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볼게요. 어, 요즘에 뭐 이런 식으로 보이는 이런 종목에 좀 달려들어도 될까요? 어니님? 상황이 아다리가 맞는 건지, 지금 제가 오프닝에 말했던 저점 반등 상황 그런 게 제대로 해석을 한 건지 궁금해 하실 것 같습니다.
네, 당연히 투자자마다 사람마다 이 판단은 다르겠지만 제 기준으로 일단 최대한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이 차트상에서는 고개를 든 건 맞아요. 근데 이 차트에서 고개를 들었다고 해서 이런 모든 상황을 제가 저점 반등이라고 생각하느냐라고 하게 되면은 그렇진 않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슈, 뉴스가 동반되면서 상승이 됐는데 어 상승하려면 뉴스가 동반돼야 되는 거 아니야? 당연히 맞죠. 뉴스가 나와주는 거는 좋은 게 맞는데 여기서도 이제 따져볼 건 따져봐야 돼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해외 전쟁 관련돼서 거기서 이슈를 받으면서 엮여가지고 약간 테마성 상승 흐름이 보여지는 거거든요. 그렇다면은 이거는 순수하게 저점 반등으로 보기에는 테마를 받은 시점이 저점에서 이렇게 반등하는 위치에 맞물린 것이지 이거를 기술적으로 저점 반등 상황이다 라고 저는 보지는 않습니다. 테마는 기본적으로 개별 파동 흐름을 더 많이 보여집니다. 즉 꼭 저점이라서 오르지 않더라도 고점이라도 테마 요소가 강력하게 되면 그냥 제 갈 길을 갑니다. My way죠. 그냥 테마는 나만의 파동으로 움직인다. 이게 테마 파동의 특징이고, 다르게 말하면은 이거를 저점 반등으로 이용한다라고 하게 되면 저점 반등으로만 이용한다기보다는 테마를 고려한 저점 반등을 이용해서 매매를 하는 게 맞는 거고, 그렇게 되면 저는 좀 매매를 빨리 할 것 같아요.
자, 지금 정리 좀 잠깐 해볼게요. 제가 처음에 물어본 거는 대부분 보편적인 종목 상황에서 저점 반등을 물어봤잖아요.
그쵸?
근데 뭐 하필 가져온 종목이 테마가 있어서 뉴스발로 오늘 오른 거라고도 볼 수 있으니까, 그러면 해석을 어디에 좀 무게중심을 두느냐 이렇게 보면은 분명히 다르게 해석이 되는 거고 다르게 대응을 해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 종목을 아 이거는 그냥 뭐 테마가 있지만 요즘 종목이 다 그러니까는 저점반등 종목이야 이러면서 뉴스를 무시하고 할 수는 없는 거니, 당연히 어니스님 말씀대로 그 테마성이라는 걸 고려해서 빠르게 처리할 것 같다, 뭐 그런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네, 같은 상황이지만 제가 다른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다른 걸 봐야지 이제 좀 오늘 얘기가 또 이어져 갈 것 같습니다.
자, 보세요. 이런 종목을 보게 되면 방금 전에 봤었던 대주산업하고 볼 때 차트 모양새? 뭔가 닮은 것 같은데 또 전체적인 느낌을 보게 되면은 다른 듯한, 아마 매매 조금 실전 매매 좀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차트 보자마자 어 이거 다르네 라는 걸 알 수도 있는, 그게 이제 분별력 같은 건데 다릅니다. 만약에 보고 나서 뭐가 다른지 아 감도 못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 좀 더 여러 종목에 대해서 관찰도 하고 파동에 대해서도 익혀나가고, 어려우면은 저희 클럽에 와서 같이 해나가면서 눈을 좀 트이게 만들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 종목이 조금 더 많은 분들의 그냥 보편적인 종목 상황에 맞을 것 같아요. 오늘 주제에 더 맞는. 뭐 예를 들면은 뭐 요렇게 들어왔는데 여기를 이렇게 넘긴 요런 상황. 그래서 뭔가 이렇게 한 번에 넘겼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쪽쪽쪽쪽 가다가 여기서 쭉 이렇게 들어왔을 수도 있고, 요런 종목도 요즘 많이 보이긴 하거든요.
그쵸.
어, 근데 요런 상황에서 그러면 그래, 그럼 이건 저점 반등이니까는 지금부터 여기에다가 비중을 실어서 막 공격하면 되는 것인가? 막 이런 고민을 또 많이 하시는 거죠. 결국은 아까랑 비슷한 맥락에서 고민을 하게 될 것 같은데, 물론 테마가 있느냐 없느냐 이런 차이가 있겠지만, 요거는 어떨까요 그러면은?
일단 생각이 좋습니다. 생각은 좋고 당연히 해볼 수 있는 생각인데 순간 저는 클럽에 와 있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저희 클럽에서도 실제로 그런 질문들 굉장히 많이 하고, 제가 이제 교정해 주는 거를 잠깐 말씀을 드리면은, 내가 하고 싶은 명확한 목적이 있을 거고 나는 이걸 하고 싶은데 머릿속으로 이미 생각을 하고 어느 정도 정해놓은 게 있어요. 그러기 때문에 이걸 하기 위해서 이러면 되나요? 저러면 되나요? 약간 좀 단순하게 이거 아니면 저거, A 아니면 B 이렇게 많이들 생각을 하세요. 근데 제가 실제로 매매하면서 실전에서 필요한 거는, 교정하면서 많이 훈련시키는 거는 A 아니면 B 이렇게 단순하게 둘 중에 하나 양자택일로 해결되는 매매는 거의 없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지금도 원하는 거는 여기서 공격을 해보고 싶은데 잖아요. 그게 만약에 A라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거를 할 수 있는 상황으로 이 종목하고 내 상황을 맞추는 거예요. 이렇게 연애하듯이 서로 간에 맞춰가는 겁니다. 그럼 제일 먼저 맞춰야 될 거 뭘까요? 여기서 공격을 하려면은 내 계좌를 봐야겠죠.
계좌 상황이 공격을 할 만한 상황이어야 되니까.
그쵸? 만약에 할 만한 상황이 아니면은 어떻게든 할 만한 상황이 있는지를 만들 여지가 있는지를 봐야겠죠. 데이트하러 나갔으면은 주머니에 데이트 비용, 밥 먹을 돈을 어떻게든 마련해서 나가는 게 기본적으로 맞지. 안 쓰더라도. 근데 없는데 그냥 나가게 되면 데이트 망칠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지잖아요. 같은 맥락이에요. 일단 자금을 먼저 마련하기 위해서 계좌 상황을 본다. 그 다음에 그 안에서 내가 자금의 순환을 어떻게 시킬 것인지, 돈에 대한 순환을 어떻게 시킬 것인지, 이게 순환시킬 수 있는 구조가 지금 잡혀져 있는지 아닌지를 체크한다. 여기까지가 되게 중요한데 대부분 이 부분이 빠진 상태에서 그냥 종목만 가지고 이거 지금 공격할 때 아니야, 이 타이밍적인 판단을 한단 말이에요. 그 전에 이 과정을 머릿속에 심어주면 좋고요. 이거는 하나죠. 지금 뭘 어찌해서 되는 게 아니라 이게 제가 항상 얘기하는 나비 효과예요. 과거의 나의 행동들이 쭉쭉쭉쭉쭉쭉 이어져 오면서 현재 내 계좌 상황을 만들었고, 그렇게 했었을 때 특정 종목에서 기회나 공격이 될 수 있는 포인트에서 내가 할 수 있는 행동이 있냐 없냐를 가르게 되는 거. 이것까지 맞춰주는 게 단순 A냐 B냐가 아니라 여기서 공격을 할 수 있고 없고는 이어집니다.
그래서 저희 클럽에 그래도 좀 몇 개월 있고 일, 이 년 뭐 함께 하고 그러니까 좀 오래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상황이 궁금할 수 있어요. 저 한국카본 뭐 이렇게 만들어 가고 있었는데 어 지금 만 이천 원대에서 의미 있는 뭔가 좀 변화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조금 공격을 해보고 싶은데 어 어떤 식으로 풀어가면 좋을까요? 혹은 뭐 이런 이런 전략을 세웠는데 괜찮을까요? 라고 하면서 꼭 붙이는 게 저 지금 계좌 상태는 그래도 괜찮아요. 혹은 뭐 계좌는 좀 빡빡한 상황입니다. 이런 거를 이제 덧붙이면서 많이 물어보시죠. 클럽에서 좀 계셨던 분들은.
그쵸.
근데 이제 뭐 예를 들면 이렇게 해볼게요. 이게 결국은 계좌가 좀 빡빡합니다. 저 지금 막 많이 물려 있어요. 현금 별로 없어요. 그러면 여기서 공격하는 것 자체가 무리라는 거를 지금까지 얘기 들으면 유추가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부분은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한번 오늘은 그냥 요 정도만 얘기하고 넘어가고, 만약에 그래도 계좌가 좀 여유 있다, 여기 슬롯이 좀 많이 좀 뭐 여유 있게 배정이 돼 있다, 현금도 뭐 전체적으로 이렇게 무난하게 돼 있다, 뭐 그런 상황이라면은 뭐 어떻게 조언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여기서도 다시 나뉘는데 뭐 세분화 시켜서 나누게 되면은 너무 복잡해지니까 좀 단순하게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초보자, 두 번째는 숙련자. 초보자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매매를 할 때 자신이 할 수 있는 정도 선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매매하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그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무리하는 것보다는. 제가 항상 강조하는 기본을 지켜가면서 충실하면서 내가 그동안에 매매를 좀 소극적으로 했다면은 조금 더 적극성을 띠는 정도, 뭐 그게 비중을 좀 높이는 게 될 수도 있고 매매 템포가 조금 빨라지는 걸 수도 있고, 이런 모든 것들은 공격적인 행동입니다. 그런 거에 약간의 변화를 주는 정도.
실전 매매에서 결과적으로 달라지는 거는 초보자들이 좀 못하는 거예요. 비중, 비중이 가능하다면 자기 수준에서 조금 더 높아질 수 있기 위한 신경을 써야 된다. 이게 초보자를 위한 팁입니다. 현실적인 팁.
많은 초보자분들이 여기서 다 비중을 잃어버리잖아요. 오히려 막 물렸다가 여기서 뭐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것들을 경험하고 나면은 아 이제 기회다 이러면서 막 팔면서 본전에서 나온다던가 막 불필요하게 비중을 많이 잃어버려가지고 나중에 기회를 다 잃어버리게 되니까.
네, 맞습니다. 이거를 초보자라고 한 이유는 일단 가장 중요한 팁이라고 한 비중을 높일 줄 알아야 된다. 이거를 초보 단계에서 해야 돼요. 이거 근데 사실 냉정하게 말하면은 밖에서 투자하시는 대다수의 사람들이 못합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못해요. 대부분이 초보란 얘기죠.
이거 말로 들을 때랑 직접 해볼 때랑은 정말 천지 차이라는 거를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네, 실전에서도 실제 클럽 안에서 많은 분들이 훈련할 때, 어, 훈련에서 넘어가면은 이거 다음에 숙련자로 넘어가는데 그 전에 처음에 오셔서 지금도 이제 처음 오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분들이 처음에 이 부분을 많이 좀 헤매시죠.
근데 또 그런 것도 있어요. 사실 지금 같은 상황이 되면은 제가 지금 가정이 계좌 상태 괜찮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저희 막 그 한 최근에 일 년 반 정도의 기간 동안에 전체적으로 시장이 하락하면서 계좌가 점점 점점 안 좋아지는 거를 봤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절대적으로 얼마나 좋냐랑 무관하게 일 년 전 계좌에 비해서 지금 안 좋은 분들이 되게 많고, 실제로 초보자분들은 계좌가 빡빡해지거나 안 좋아지는 상황을 계속 겪었기 때문에 계좌가 안 좋아지던 추세 때문에 지금 되게 위축이 돼가지고 이거 되게 당연한 이 조언을 지키기가 어려운 경우도 있잖아요.
네. 그쵸. 마음속에 장벽이죠. 두려움. 또 떨어지면 어떡하지? 내가 봤었던 그 마이너스처럼 또 가면 어떡하지? 이거 또 대세 하락하면 어떡하지? 이런 장벽이 분명히 존재해요. 그래서 그거를 뛰어넘을 수 있다는 거는 단순히 어, 나 돈 있으니까 매수 버튼 눌러서 비중 높여야지, 이걸로 해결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좀 많이 경험도 필요하고 훈련도 필요하고 이 안에서 여러 가지 생각의 흐름들을 하나하나 클리어 시켜 나가야 되는 걸 의미해요. 단순하지만 단순하지 않습니다. 이 과정은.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 속해 있는 분들이 통칭해갖고 초보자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중을 높이려는 그런 노력을 해봐야 된다. 그래야 발전이 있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쵸. 근데 이제 두 번째 숙련자 팁으로 넘어가면은 초보 때 이것들을 다 해가지고 나 이제 원활하게 비중을 조절하고 높일 수 있는 정도의 단계가 됐어. 나 그 정도 실력 됐어. 나 정말 열심히 훈련했거든. 이런 사람들은 여기서 비중만 높이는 게 아니라 자금도 가능하다면은 같이 힘을 실어주면은 더 좋을 수 있다. 이게 숙련자를 위한 팁입니다. 보면은 실전에서 이제 숙련자가 됐었을 때 사이클적으로 막 하락장 관리를 하고 계좌를 관리하고 여러 가지 매매를 제대로 했다라고 하게 되면은 동시다발적으로 움직이지 않아요. 종목은 신기하게도 순차적으로 움직입니다. 그러면은 그러다가 먼저 앞서서 이런 기회를 맞이한 종목하고 만났다. 근데 다른 자금들이 조금 파트 파트 나눠져 있는 상황이 있잖아요. 이거를 직접적으로 였다가 지원해서 쓰라는 게 아니라 이거를 쓸 수도 있는 거를 염두만 해줘도 슬롯에서 자신이 다루는 비중의 정도, 그거를 훨씬 더 고비중으로, 더 높은 비중으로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어차피 지금 안 쓰는 자금이 존재함을 인지만 하고 있어도 이게 회전력을 높여줄 수 있는 또 다른 계좌관리 기술이 될 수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이 말은 슬롯별로 뭐 예를 들면 지금 네 개의 슬롯을 여기에 예를 들으셨, 들으셨으니까 내가 네 종목을 관리를 하고 있는데 한 종목에 예를 들어 천만 원씩 하고 있었어요. 최대 자금, 최대 비중 천만 원, 백 퍼센트 천만 원. 자, 근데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요 네 번째 종목이 지금 요것처럼 제일 먼저 좀 뭔가 공격 상황을 맞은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아직 사용되지 않은 현금들, 예를 들면 뭐 백만 원, 삼백만 원, 이백만 원 뭐 이런 식으로 남아있는 이 현금들을 일부를 가져와서 여기다가 최대 비중 천오백만 원 막 이런 식으로 높이는 것까지 염두에 둬라라는 말씀이시죠, 이게 순간적으로. 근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결국은 이게 순간적으로 탁 치고 빠져서 잘 돼야 되는데 어 그거 한번 삐끗하면은 이거 슬랍 비중 다 깨지고 내가 세운 매매 원칙이 깨지는 거라서 되게 위험한 거 아닌가? 아무리 숙련자더라도 이런 또 걱정이 되죠.
근데 리스크 있는 행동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인데, 그래서 좀 잘할 필요성은 있어요. 투자자라면, 사람이라면 누구나 어느 정도 숙달되고 나면은 수익 갈증, 수익 극대화에 대한 갈증이 있는데, 이게 수익 극대화를 시키는 포인트는 길게 늘어지는 게 아니라 생각보다 순간적으로 이뤄져야 돼요.
뭐 예를 들면은 어 여기 저점이네 이러면서 여기에 들어갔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저점 라인을 깨면서 물릴 때 보통 이럴 때 아 천만 원으로 하기로 했는데 오백만 원 물타기 해야지 라고 하면서 자금이 오버된 상태로 시간이 되게 많이 흘러가잖아요. 그러면서 여기서 막 희망도 많이 갖게 되고 절망도 많이 하게 되고 그러게 되는데, 뭐 차라리 이럴 거면은 지금 같은 이런 기회 때 오백만 원을 빠르게 이제 치고 들어가는 그런 것까지 염두에 둬라 라고 하는 일종의 여기서 물타기에서 할래 불타기에서 할래 뭐 이런 차이처럼, 이거 되게 극명한 차이인데 이런 차이를 말씀해 주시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냥 뭐 이렇게 받아들이면 될까요? 지금이 이제 뭔가 이렇게 올라가는 때고 여기로 따지면 고점 돌파되는 이때니까 이럴 때 비중 오버했다가 치고 빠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게 좋을 수도 있다. 숙련자라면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걸까요, 이게?
일단 절반 정도 맞고요. 부족한 절반은 뭐냐면은 숙련자라면 여기서 하는 이유가 단순히 올라가고 있기 때문이다. 그것도 영향은 있지만 두 번째로는 여기서 파동이 남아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이에요. 파동이, 잔여 파동이 남아있을 것이고, 이 잔여 파동이 남아있다는 거는 내가 순간적으로 아까 천만 원 있었는데 오백만 원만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 상황에서 이 시점이죠. 여기. 여기서 뭐 한 사백만 원 플러스에 해서 들어갔다라고 해볼게요. 그럼 벌써 구백이 된 거잖아요. 구백이 됐었을 때 그 이후에 만약에 파동이 쫙 말라버린다 라고 하게 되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근데 파동이 존재한다 라고 하게 되면은 내가 순간적으로 구백이 됐지만 이 남은 파동을 이용해서 이거 다시 칠백으로 이백만 원 빼내고 칠백으로 아니면은 다시 오백만 원으로 돌아오는 거 얼마든지 가능하거든요. 즉 매도 기회를 원활하게 줄 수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는 게 제 생각하고 좀 더 일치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항상 그 듣는 분들하고 어니스트님이 얘기하는 거에 그 입장 차이입니다. 관점 차이입니다. 이런 상황이 딱 만들어졌을 때 뭐 상황은 다 똑같아요. 예를 들면은 저점에서 요 만 이천 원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갔어. 여기를 뚫어버렸어. 그럼 이럴 때 여기에 뭐 촥 올라가는 뭐 순식간에 파동이든 아니면 쭉쭉쭉쭉 뭐 이런 거든 간에 많은 분들이 그 올라가는 거를 되게 기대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아니라 지금같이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게 되면은 여기에서 잔여 파동이 생긴다. 그러면 우리는 그 수급으로 인해 발생한 그 파동을 이용해서 매매를 하는 것인데, 그 파동이라는 게 그냥 이런 단순한 일직선 직진 상승만을 말하는 거는 아니다. 어떤 형식으로든 간에 의미 있는 파동이 만들어지는데 그때 내가 매매를 잘 풀어나갈 수 있기 때문에, 유리하게 풀어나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거기에 비중을 높이는 베팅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하면은 이 두 가지는 되게 큰 차이가 있는 거니까. 하나만 더 질문 답변하고 마무리 해볼까요?
네.
뭐 이런 상황도 많을 것 같아요. 많을지 적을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이제 과거에 고민했던 지점이라서 한번 물어보면, 내가 이제 종목을 관리를 하고 있어요. 총 네 개의 슬롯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내 계좌에는 총 네 개의 슬롯으로 네 종목으로 관리를 해오고 있었는데 이 일 번, 이 번, 삼 번 종목이 지금 관리 중입니다. 근데 일, 이, 삼 번 종목이 뭐 이런 식으로 막 되다가 대체로 비슷하게 요즘에 이런 흐름을 맞게 되거나 아니면 왠지 조금만 더 있으면 이런 게 나올 것 같은 저점에서 반등되는 그런 흐름으로 관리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 번 슬롯은 비어 있어. 뭐 최근에 수익을 냈든가 아니면 뭔가 좀 다른 뭐 여유자금이 생겼던가 해서 슬롯이 추가됐던가 해서 비어 있어요. 그럼 요때 아 요즘에 시장 상황 좋으니까 이런 종목 잘 잡아가지고 사 번 슬롯에 채워가지고 이거 한번 달려볼까? 공격 한번 해볼까? 일 번. 아니면 지금 원래 이건 없던 슬롯이라고 치고 일, 이, 삼 번에다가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자금이 있는 거니까 여기다가 추가해가지고 적극적인 공격을 조금 더 해볼까? 이 번. 어느 게 더 좋지? 라고 또 고민도 많이 될 것 같거든요.
와, 되게 좋은 질문이네요. 고민이 될 수밖에 없고 이거는 앞으로도 고민하실 거예요. 제가 명쾌한 답을 주지는 못합니다. 이 말은 둘 다 괜찮아요. 둘 다 선택할 수 있다. 뭐를 선택하고 어떻게 이어서 하느냐의 문제이지 일 번이 이 번보다 낫다, 이 번이 일 번보다 낫다의 문제는 아니다. 여기까지는 제가 명확하게 답변을 드릴 수 있고요. 개인적으로 많은 사람들을 가르치면서 경험적인 노하우를 말씀드리면은 초보자면은 사 번 슬롯을 그냥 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공격적으로 다 한다가 아니라 그냥 이런 종목을 원래 하던 대로 하는 게 초보자한테는 좋을 거다. 그게 제가 드릴 수 있는 팁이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초보자는 그 변화의 폭을 많이 가져가지 않는 게 결과적으로 더 낫고 실력 향상에도 더 좋기 때문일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여기서 급진적 변화를 주게 되면은 그 전에 해왔던 모든 올바르게 쌓아왔던 습관들이 무용지물이 되기도 쉬워요. 왜냐면 사람들은 생각보다 자기 자신을 과대평가하거든요. 한 이 개월 정도 열심히 했는데 한 삼 개월 차 됐을 때, 삼 년 아닙니다. 삼 개월 차 됐을 때 어, 나 이제 좀 하는 것 같은데 하면서 갑자기 엄청난 적극성을 띄어요. 그러면서 망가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초보자는 그렇게 하세요라고 했을 때 많은 분들이 아, 나는 초보자 아니야 그렇게 하면서 자신을 과대평가하는 게 가장 큰 문제기도 하죠. 근데 어쨌든 이제 초보자라면은 뭐 되도록이면 그냥 사 번 슬롯을 가라.
네.
근데 만약에 좀 그래도 숙련이 돼 있고 경험이 있다 그러면,
둘 다 선택 가능하다. 근데 이 번도 괜찮다. 숙련자는 이 번도 괜찮다.
그리고 또 그 상황이 또 다르니까 종목이 일, 이, 삼 번 제가 그냥 이렇게 말했지만 다 다를 거 아니에요.
그쵸. 어떤 종목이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그걸 보면서 이제 분별을 해야 되고, 숙련자라고 했기 때문에 그 정도 분별력까지 가진 사람이 저는 숙련자라고 생각하니까 자신이 어, 더 땡기거나 이게 더 맞다라고 생각하는 거를 적극적으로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숙련자는.
음.
제가 이 상황에 놓인다라고 하게 되면 저도 일 번, 이 번 섞어서 하는 것 같아요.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뭐 따지고 보면은 그때그때 더 유리한 판단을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이게 조금 더 최선의 선택을 하는 쪽으로 그렇게 좀 선택이 되지 않나? 저는 좀 그런 것 같거든요.
네. 아, 대신에 이 차이는 있겠다. 어, 이거 갑자기 생각났습니다. 아마 일반 사람들하고 저의 선택이 조금 다른 부분이 뭐냐면은, 만약에 이 번을 선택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 번이라고 하면은 새로 슬롯 안 늘리고 과거 이제 기존에 하던 종목으로 이제 자금을 좀 넣어주는 거.
네, 사 번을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어딘가에다가 사 번의 자금을 넘겨줄 거잖아요. 이때 선택할 때 그러면은 일 번에 넘길 거야, 이 번에 넘길 거야, 삼 번에 넘길 거야, 또는 일, 이, 삼 번에 정률대로 배분해서 넘길 거야, 이런 선택의 기로에 또 서거든요. 고민점이 또 생기죠. 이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미 비중이 꽉 차서 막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고비중으로 물려있는 상황에서 이런 흐름 맞이한 종목에다가 물탈자금 대주려고 밀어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저는 이 선택은 잘 안 해요.
음.
만약에 일 번 슬롯이 팔십 퍼센트 정도고 삼 번 슬롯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였다. 삼십 퍼센트 가지고도 이거 풀어내는데 전혀 문제 없기 때문에 보통 삼 번에다가 돈을 대준다라고 생각 안 하는데, 저는 이 상황에서 돈을 대주면은 삼 번을 선택합니다. 왜냐? 더 확실한 기회를 찾으니까.
음. 근데 만약에 삼십 퍼센트밖에 안 차 있는데 여기다가 돈을 대주면은 굳이 안 대줘도 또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왜 여기서 굳이 여기서 대가지고 이걸 늘리는 걸까요?
이거를 생각해보면 돼요. 내 행위의 목적과 이 종목이 주어진 상황을 두 개를 비교해보세요.
사 번의 돈이 일 번에 들어간다는 거는 딱 봐도 일 번 상황이 어려우니까 도와주러 가는 거예요. 방어적인 행동을 하러 도와주러 구조하러 가는 겁니다. 근데 이 종목의 상황은 공격해야 되는 기회의 상황이에요. 기회의 상황에 방어하러 들어간다? 뭔가 이상하잖아요. 축구할 때 역습해서 골키퍼랑 일 대일 찬스 났는데 거기서 수비한다. 공 돌린다. 뒤로 백패스한다. 이상하잖아요.
이 말은 비중이 높아져 있으면 이게 무조건 공격 상황이 아니라는 것부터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뭐 고비중이 돼 있을 때는 오히려 비중을 줄이는 선택을 하게 되는 것도 필요하니까 어 그런 얘기 저희가 많이 했었잖아요. 저희가 그동안 했던 얘기들, 과거 영상들 보면서 같이 판단해야 되는 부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냥 보시는 분들은. 자, 근데 여기서 삼십 퍼센트짜리 비중에다가 여기다가 넣는다라고 하는 거는 결국은 또 그런 얘기 아닌가요? 좀 내가 계좌가 여유가 있고 뭐 아예 슬롯 쪽으로 아예 여유가 있는 이런 상황이라면 조금 이 삼 번 종목을 그냥 좀, 좀 더 비중을 좀 빨리 채우고 좀 더 적극적으로 한다. 뭐냐면 이 말은 계좌가 여유 있으니 얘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한다. 그거랑 또 같은 맥락으로 들리기도 하거든요. 그거랑 차이가 있을까요?
좋아요. 결국엔 비슷한 맥락입니다. 그게 아까 전에 얘기했었던 돈을 지원해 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고 써야 되면 쓰지만 안 쓸 가능성도 충분히 남겨둔 상태에서 이렇게 매매를 하게 되면 이 삼십 퍼센트가 진짜 비중 구십 퍼센트까지 가는데 아무런 브레이크 없이 적극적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많은 분들이 숙련자라고 하더라도 하-, 이렇게 구십 퍼센트까지 고비중으로 쭉 치고 달리는 이게 힘들어 하거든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면은 아, 높아진 거 아니야? 또 조절할까 이런 생각 할 수밖에 없어지거든요. 이 장벽을 넘어갈 수 있냐 없냐 그 정도 역할인 것 같아요. 사 번이.
음. 자, 제가 지금 물어봤지만 결국은 여기다가 그 금액을 높이게 되는 아까 초반부터 설명했었던 숙련자의 선택으로 그냥 이어져서 설명이 되는 겁니다.
네.
근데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 새로운 슬롯을 만들어서 또 공략을 할 수도 있다.
결국에는 숙련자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자신의 자금의 흐름을 얼마나 유기적으로 이렇게 효율적으로 흘러가게 만드느냐, 이 능력은 기본적으로 갖춰야 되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 클럽에 이제 막 좀 함께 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어느 정도 오랜 시간 하신 분들, 그런 분들이 이런 고민이 점점 점점 많아지면서 그때그때 하나하나 물어보는 경우가 많죠.
네.
저도 이제 과거에 이런 경험들을 하면서 고민했던 지점이기 때문에 얘기하다 보니까는 할 얘기가 되게 많네요. 그리고 오늘 저희 얘기를 이제 여기 이쯤에서 좀 마무리 해볼까 하는데, 저희 항상 이 유튜브 주식 얘기를 보면은 그냥 강의라고 생각하고 그냥 들으시거든요.
네.
이럴 땐 저렇게 해라, 저럴 땐 이렇게 해라, 이런 얘기라고 듣는데, 저희가 했던 이런 대화 같은 얘기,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이해할 수 없는 이런 여러 가지 얘기들을 잘 들어보시면 결과적으로 저는 그냥 맥락은 그거 같아요.
아, 주식이란 거는 이런 것들을 고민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다라는 거를 저희가 단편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런 막 비중에 대한 뭐 고민이나 이런 것들을 하면서 결정하는 거야. 뭐 이 그런 얘기로 들으시면은 아, 어니스트랑 머니버디처럼 숙련도가 있는 사람들, 주식을 오래 한 사람들, 잘하는 사람들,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들은 저런 방식의 사고방식을 가지고 주식을 하는구나. 요렇게만 따라오셔도 뭐 실력 향상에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많이 되죠. 무엇을 고민하는가? 이것부터가 초보자의 고민과 숙련자의 고민은 다르거든요.
그죠? 저희 유튜브는 그런 식으로 활용하시고요. 이게 지금 이제 다 이론이에요, 따지고 보면. 근데 실전에서 이렇게 선택하고 뭐 하는 거는 저희가 말한 거를 실천한 걸 알게 되실 겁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이럴 때 그냥 도망가기 바쁠 거예요, 아마. 여기서 이렇게 되면. 그걸 또 극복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도 해보신 분은 알 거고. 네, 그런 뭐 괴리, 초보자와 숙련자의 괴리, 그거를 좁혀 나가는 게 여러분들이 꼭 해야 될 숙제고, 그 과정에서 저희가 이제 실전 매매 함께 하면서 클럽 안에서 어, 어니스트님이 되게 다양하게 도움 드리고, 그리고 고민하는 지점에 대해서 조금 더 정답에 가까운 팁을 드리면서 그렇게 클럽 회원들 데리고서 실전 매매 함께 하고 있거든요. 저희 쪽 클럽에 오시면은 뭐 그런 과정에 지금 여러분들도 참여할 수 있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클럽에 가입하는 방법은요, 네이버를 먼저 좀 들어가셔서 주식빌드업 공유 카페로 검색을 하신 다음에 메뉴에 있는 카페에 들어오시고요. 이렇게 생긴 카페입니다. 네이버 로그인 하신 뒤에 카페 가입하기 여기 왼쪽 상단에 버튼 있죠? 눌러서 진행해 주시고 전체 글 보기 누르시고 필독 공지 누르시면은 클럽 가입 안내 및 신청하기 글 공지가 쭉 나옵니다. 그냥 쭉 이렇게 한번 정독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여기 중간에 있는 영상 두 개 요거 클릭해서 플레이해 보시면은 어떤 클럽인지 대부분의 내용은 확인할 수 있을 거고요. 뭐 이런 식으로 카카오톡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적지 않은 수의 회원분들이 어니스트님 믿고서 클럽에서 매매하시면서 실력 쌓아가고 있고요. 저희 뭐 이제 육 년 차거든요. 여러분들 오시면 육 기예요. 육 기. 상시 모집이긴 하지만 어쨌든 연차로 따지면 육 기인데 많은 선배분들과 함께 여러분들의 실력 향상에 많은 도움 받을 수가 있고, 아 나는 그냥 좀 뭐 어니스트님 도움 받아서 매매해서 수익 내고 싶어요, 좀 편하게 마음 먹고 오시는 분들도 이 안에 오시면은 저희가 확실하게 목적 달성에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수익 내는데도 많이 도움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 아래 보시면은 주주회원 가입 신청서 작성하기 링크 눌러서 신청하시고 가입 상담 받으실 수가 있으니 이렇게 참고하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